성소수자라는 용어들이 있잖아요.
난 그거 싫어요. 난 그거 안 해요.
만약에
나는 그 생각이 좀 달라요. 그걸 소수자 인권 측면에서 보시는 분도 있지만은 그게 하늘이 정해준 것을 성전환 수술하고 이러면 별개예요. 그렇게 하지 않고 동성애자는 나는 그거 아니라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제 제19대 대통령 선거가 이제 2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동성애를 옹호조장하는 후보와 그리고 동성애를 반대하는 후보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로서 국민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후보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선 후보는 동성애에 대한 반대 의견을 솔직하게 표현했습니다. 이 많은 언론사들이 홍준표 이 후보에 대해서 이 막말을 한다, 여러 의견이 있는데, 그래서 많은 언론사들이 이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 이 막말로 유명한 미국의 대통령, 이 트럼프 대통령과 그리고 필리핀의 이 두테르테 대통령을 비유하면서 이 한국의 트럼프가 아니냐, 이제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홍준표 후보는 이 트럼프와 그리고 이 두테르테 대통령의 막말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을 눈여겨보면 이들은 자기 나라가 처한 현재의 위기 상황과 대중의 불만을 소박한 대중의 언어로 표현하고 있을 뿐이다. 위선과 가식에 젖은 기존 정치인들의 언어와 다른 용어를 사용한다고 해서 막말, 품위 운운하는 것은 또 다른 위선에 불과하다. 그리고 난세에는 요리조리 빠져나가는 만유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난세를 평정할 장수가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언론에 밝혔습니다. 특별히 이 홍준표 후보는 이 종북 세력으로 민노총 그리고 전교조에 대해서 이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은 이 민노총과 전교조를 제압하겠다라고 표현까지 했습니다. 사실 이 민노총과 전교조는 차별금지법 그리고 학생인권조례, 이 동성애를 옹호조장하는 이 모든 법률에 대해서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홍준표 후보는 이 민노총과 전교조에 대해서 대한민국을 멍들게 하고 있다라고 신랄하게 비판을 하였습니다. 같은 보수당에서 나온 이 바른정당의 유승민 의원은 과거 2014년도에 이 동성애법이라고 불리는 인권교육지원법안을 대표 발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많은 이 시민들과 그리고 보수단체의 반대로 결국 철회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언론에서도 이 유승민 의원은 동성애에 대한 차별은 반대한다라고 그렇게 말한 적도 있습니다. 현재 국가인권위원회는 국가인권위원회법 제2조 3호에 독소조항들이라고 불리는 차별금지 조항들이 7가지가 있는데요. 이 종교, 그리고 임신 또는 출산, 가족 형태, 사상 또는 정치적 의견, 전과, 성적 지향, 곧 동성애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병역, 이런 비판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국가인권위원회가 말썽을 빚고 있는 것이 이 2017년부터, 그러니까 올해부터죠. 국가인권 기본계획을 세웠는데 그 기본계획을 한번 보면 성적지향, 동성애와 성별 정체성, 곧 트랜스젠더 차별금지법을 추진하겠다. 그리고 군대 학문선교, 곧 동성애를 금지하는 군형법을 폐지해서 군대에서 학문선교를 자유롭게 할 수 있게 하겠다. 그리고 종교의 다양성 차원에서 무슬림 군종 장교를 허용한다. 성전환 수술을 하지 않고 성별 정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겠다. 트랜스젠더 호르몬요법과 성전환 수술 비용을 국가 부담, 곧 세금으로 부담하겠다. 그리고 학교, 공무원 등에게 동성애 인권교육을 강화하겠다. 그리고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겠다. 예, 이런 일들을 지금 현재 2017년부터 국가인권기본계획에 넣어서 추진하겠다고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국가인권위원회를 이 문재인 후보는 헌법기관으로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인권국가로 만들겠다라고 그렇게 공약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차별금지법 그리고 동성결혼 합법화로 가는 그런 길을 열겠다라는 말과 거의 흡사하다고 보겠습니다. 또한 성평등 정책을 추진하겠다. 이 성평등은 결국 사회적 성, 결국 동성애도 포함시키는 이 동성애를 옹호조장하는 그런 정책인데요. 이런 성평등과 인권교육을 공교육에 포함시키겠다. 그리고 차별금지법 사유를 확대하겠다. 이렇게 문재인 후보는 대통령이 되면 이런 공약을 실천하겠다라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는 현 국무총리 산하의 양성평등위원회를 대통령 직속의 국가성평등위원회로 격상하고 여성가족부를 성평등인권부로 개편하고 성평등 개헌을 추진하고 성평등 인권 통합교육을 정규교육과정에 포함시키고 성평등 인권교육 지원법을 제정하고 성소수자 등 이 동성애들에 대한 인권을 보장하겠다. 예, 그렇게 공약을 현재 내세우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동성애에 관련돼서 가장 유력시되고 있는 대선 후보들의 생각과 공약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동성결혼 합법화로 가느냐, 아니면은 동성애를 옹호조장하는 모든 것들을 막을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동성애를 반대하는 많은 건전한 시민들의 투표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어린 자녀들, 이 미래의 세대들이 건강한 대한민국에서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그런 국가가 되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동성애를 옹호조장하고 있는 많은 매체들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지만 그것을 반대하고 적극적으로 막아서고 있는 언론 매체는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KHTV가 감당해주고 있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른 성문화를 위해서 그리고 건강한 이 사회를 위해서 동성애의 문제점 그리고 이 법제화의 문제점에 대해서 잘 가장 빠르고 신속하게 알려주고 있는 인터넷 방송 KHTV를 여러분들께서 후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한 많은 지지와 성원을 해주시면 일하시는 분들께서 지치지 않고 더 잘 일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KHTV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보들이 실제로 이 땅의 동성애 법제화를 막는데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고 계십니다. 특히 많은 학부모들이 KHTV를 통해서 정보를 얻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KHTV가 대한민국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을 때까지 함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힘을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